제가 19만 북튜버잖아요. 그러니까 독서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맨날 보는 게 책이에요. 웬만한 책은 다 봅니다. 그런데 그런 저도 믿고 거르는 책들이 있습니다. 많이 읽어봤더니 야, 이런 책들은 읽어봤자 의미가 없더라, 버려! 하고 버리는 책들이 있어요. 이런 책들 보는 시간은 시간 낭비겠죠. 그래서 19만 북튜버가 말하는 이런 책은 믿고 거르세요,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해가 안 되는 책입니다. 보통 책을 많이 안 읽어본 분들일수록 처음 책을 읽을 때 어떤 선택을 하냐, 베스트셀러를 검색해보고 뭐 명작 추천, 좋은 책 추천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 나오는 책들은 어떤 책들이냐? 굉장히 유명하면서 깊이가 있고 어려운 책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제가 예전에 어떤 책을 읽었냐? AI에 관련된 책을 읽으려고 했습니다. 왜냐? 시대가 AI 시대라고 하니까 공부해봐야지 하고 읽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카이스트 교수님인가 쓰신 책이었는데 내가 나름 똑똑하다 생각했는데 하나도 <laughs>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그 책을 다 읽었어요. 꾸역꾸역. 근데 머리에 남는 게 없습니다. 또 어떤 책이 있을 수 있을까요? 유명한 책들. 아, 이런 책 있으면 좀 있어 보이지 하고 읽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책들의 특징, 두껍습니다. 혹은 이름이 뭔가 있어 보여요. 가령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라거나 아들러의 인간이해, 이따만한 두꺼운 생각에 관한 생각, 뭐 이런 책들을 많이 읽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런 책들은 어려워요. 이런 책들이 나쁜 책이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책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내 수준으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그거를 붙잡고 읽으면 그럼에도 얻는 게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다 읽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머리에 어떻게 각인이 되냐? 아, 독서는 힘든 일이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 다음번에 책을 읽고 싶을까요? 무의식적으로 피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된다? 버리세요. 그럼 그 분야 읽지 말라는 거냐? 아니요. 만화책으로 된 쉬운 책들 있잖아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뭐 어린이를 위한 뭐 이런 책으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 조금 더 난이도 있는 책 점점 올려가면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제발 이해 안 되는 책 붙잡고 머리 싸매고 있지 마세요. 어차피 남는 거 없습니다. 제가 믿고 거르는 두 번째 유형의 책, 저자가 책에서 말하는 대로 살지 않는 책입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사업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책이 꽤 그럴듯해요. 그런데 정작 이 사람은 자기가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사업하는 법을 써서 그걸 강의해가지고 돈을 벌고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물론 그 사업 자체가 교육업이었다면 좀 얘기가 다르겠지만 마치 내가 엄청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막 프랜차이즈로 몇백억 몇천억 하고 있는 척 하더니 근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야. 뭐 프랜차이즈를 운영 잠깐 해봤는데 적자되고 그냥 망했어요. 근데 프랜차이즈 하는 법에 대해 전문가인 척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업을 파는 책이나 강의를 통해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책은 믿고 걸러야 합니다. 투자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죠. 코인을 알려준다고 하면서 코인 투자 잘하는 법 혹은 주식 투자 잘하는 법 이걸 알려주는 게 아니라 주식 리딩방으로 돈을 벌고 있고 코인 referral 수수료 뭐 이런 걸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투자는 제대로 하지 않은 채 혹은 투자는 잘 못하고 있는 채, 그런 사람들이 쓴 책은 믿고 걸러야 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 1번, 그 사람이 자신의 실제 성과를 인증을 한 게 있는지 찾아본다. 당연히 그 인증이 조작일 수도 있으니 꼼꼼하게 찾아보셔야겠죠. 두 번째, 그 사람이 어디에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지 본다. 책 쓰기엔 시간이 너무 없어서 책은 이만큼만 쓰고 사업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쓰고 있다. 그런 사람이 쓴 책은 읽어도 되겠죠. 혹은 지금 책을 많이 쓰더라도 과거에 엄청난 사업을 성공한 경력이 증명이 됐다. 그건 읽어도 되는데, 아니 사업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사람이 얼마인지 공개도 안 하고 그냥 책만 번지르리하게 강의만 하고 있다. 이런 사람은 믿고 걸으셔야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이러실 수가 있어요. 야, 투자 전문가가 아니면 혹은 부자가 아니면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 못해? 책도 못 쓰냐? 할 수 있죠. 초보자가 왕초보를 가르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는 전제가 필요해요. 첫 번째, 내가 아는 수준까지만 가르쳐야 합니다. 내가 사실 엄청난 부자가 아니야. 그렇지만 내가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었거든. 이 방법을 알려줄게. 이건 오케이. 그런데 나는 사실 이거밖에 안 되는데 마치 내가 한 이 정도 높은 엄청난 성과를 낸 사람인 척하면서 내가 알려줄게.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만약 아직 수준이 되지 않은 사람이 높은 수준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높은 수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대신 전하는 것, 이 사람들의 책을 읽고 그 이야기를 요약해주거나 하는 것, 이런 거는 할 수 있겠지만 자기가 마치 이미 대가인 것처럼 뻥을 치는 사람들은 걸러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저자가 책에서 말하는 대로 살고 있지 않거나 자신의 레벨을 과장해서 책을 썼다? 그런 책은 믿고 걸으셔야 합니다. 믿고 거르는 세 번째 유형의 책, 쓸데없이 어렵게 쓴 책입니다. 이거는 아까 첫 번째 이해가 안 되는 책하고 조금 결이 다릅니다. 이해가 안 되는 책은 책 자체는 좋은 책이야. 내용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아직 내 수준이 안 돼서 이해가 안 되는 책입니다. 그런데 쓸데없이 어렵게 쓴 책은 문장을 너무 이상하게 써놓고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도 복잡하게 설명해 놓은 그런 책을 뜻합니다. 이게 어떤 경우가 있냐? 일단 말 자체가 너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시뮬라시옹이라는 책에 나오는 문구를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사실은 선적인 일관성이나 변증법적인 양극성이라는 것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시스템 속에서 억지로 관습적인 시뮬라시옹을 가지고 뒤틀어 놓은 영역 안에서 아무 사건의 사이클 전체를 예견해 본다면 이 행위나 사건은 모든 사람에게 득을 주었고 모든 방향으로 바람 통하듯이 통해버렸기 때문에 사이클의 끝에 와서는 이 행위에 대한 모든 임의로운 한정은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행위는 폐기되어 버린다. 이게 뭔 소리냐고요. 시뮬라시옹이란 책이 나쁜 책이라는 게 아닙니다. 유명한 책인 것 같고 철학적으로 뭐 인기가 있는 책일 수 있겠죠. 근데 그건 모르겠고 이거를 정말 더 쉽게 말할 수 없었을까요? 제가 방금 읽어드린 처음부터 끝까지가 한 문장이거든요. 이거 좀 자를 수 없었을까요?
변증법적인 양극성? 이게 뭔 말인데? 선적인 일관성? 이게 뭔데요? 이거 좀 더 쉽게 쓸 수 있지 않았을까요? 물론 이 책은 해외 서적을 번역한 거기 때문에 좀 이따 말씀드릴 번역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한국인이 한국 책 쓰면서 이렇게 굳이 알아듣기 힘들게 꼬아놓은 책들이 있습니다. 이런 책은 믿고 거르시면 됩니다. 뭔가 대단한 게 있어 보이는 것처럼 포장을 해놨지만 까놓으면 특별한 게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책을 보면서 아, 이거 뭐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이해를 못하나 이러지 마시고요. 이해 안 되고 읽기 힘들다? 넘기세요. 세상에 그 책 아니어도 읽을 책 많습니다. 네 번째, 번역이 이상한 책입니다. 방금 가볍게 말씀을 드렸는데 좀 전에 시뮬라시온 그거 같은 경우엔 원체 내용이 어렵다 보니 번역을 아무리 잘해도 한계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책이 아닌데 번역을 개떡같이 해놓는 책들이 있습니다. 이게 특히 출판사마다 좀 다릅니다. 제가 특정 출판사를 당연히 언급할 수는 없는데 책을 좀 많이 읽다 보면 번역을 유독 못하는 출판사들이 있습니다. 물론 같은 출판사 내에서도 번역가가 누구냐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그 유독 번역을 못하는 출판사들이 있어요. 경험이 쌓이면 저는 그 출판사는 좀 믿고 거릅니다. 이해가 안 돼요. 내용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더라도 문장을 보면서 두 번, 세 번 다시 읽어야 돼요. 마치 외국인들이 한국어 할 때 발음이 좀 어눌해서 안녕하세요 하는 것처럼 굉장히 읽을 때 어색하게 느껴지는 뭐 그런 뉘앙스의 문장들이 있습니다. 되도 않는 수동태를 사용하고 있다든지 우리말보다 지나치게 대명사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든지 이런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장은 읽는데 속도가 오래 걸리고 힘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책을 잘 안 읽게 됩니다. 그냥 이런 책은 믿고 거르시면 됩니다. 19만 북튜버가 거르는 마지막 유형의 책, 내가 안 끌리는 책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냥 안 끌리면 안 보셔도 돼요. 세상에 내가 끌리는 책 중에서도 좋은 책 정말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베스트셀러 들어가서 그냥 이게 좋은 책이라니까 사요. 그 책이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고 폰트가 마음에 안 들고 작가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뭔가 딱히 끌리지 않는데 사람들이 좋다 하니까 괜찮겠지 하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책을 사도요, 내가 안 끌리는 책을 샀으면 손이 안 갑니다. 뭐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있어야 그 책에 손이 가기 마련이에요. 제목이 마음에 들든 작가가 마음에 들든 디자인이 마음에 들든 뭐 상관없습니다. 야, 그러면 책 겉표지만 보고 느낌으로만 사라는 거냐? 아니요. 저는 최소한 서론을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서론을 읽으면 대충 이 작가의 문체가 보입니다. 어떤 스타일의 책인지가 보이고 어떤 내용을 다룬 책인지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서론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읽으셔도 됩니다. 제가 서론에서 집중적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심플하게 말하는가. 심플하게라 함은 문장이 간결한가입니다. 간혹 작가라고 하면서 문장이 안 끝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건 기본기 미달이라고 생각하고 잘 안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는 거, 말하고자 하는 바가 명확히 전달됐는가. 이 책은 무엇에 관한 책입니다 라는 게 서론에 명확하게 드러나 있으면 이 책 뒤에 나올 내용도 명확하게 정리돼 있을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저는 서론까지 살펴보고 디자인도 보고 이것저것 본 다음 끌리는 책을 구매하고 끌리지 않으면 그냥 거릅니다.
오늘은 19만 뷰튜버도 안 읽는 자신있게 걸러야 하는 책 5가지 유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해가 안 되는 책. 이해 안 되면 버리시고 쉬운 책부터 읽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저자가 책에서 말하는 대로 살지 않는 책. 사업에 관한 책이라면 이 사람이 정말 사업을 잘 했던 사람인지 혹은 잘하고 있는 사람인지 봐야지, 사업하는 법을 팔아서 그 책으로 돈을 벌려는 사람은 아닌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셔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쓸데없이 어렵게 쓴 책. 쉽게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음에도 허세 부리려고 있어 보이게 쓴 책들, 저는 믿고 거릅니다. 네 번째, 번역이 이상한 책. 굳이 세상에 좋은 책이 많고 번역이 잘 된 서적도 많은데 머리 아파가면서 불편해가면서 읽은 문장 다시 읽으면서 책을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끌리지 않는 책입니다. 표지 디자인, 폰트, 작가의 이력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서론을 읽고 깔끔하게 쓰여 있는지, 명확하게 주제가 제시되어 있는지 이런 것을 보고 끌리는 책을 선택합니다. 끌리지 않으면 과감히 버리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굳이 마음에 안 드는 책, 번역이 잘못된 책, 뭔가 책 사면 읽어야 할 것 같아서 계속 붙잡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책들은 과감히 거르셔도 됩니다. 세상에 내가 마음에 들고 좋은 책만 읽어도 피가 되고 살이 될 책들은 정말 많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좋은 책을 통해 마음의 양식을 쌓아 성공을 향해 나아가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